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이고 저는 사무실에 주차를 했고요. 카메라를 그냥 한번 켜봤어요. 출근 바로 들어가기 싫어서 노래 한 곡 다 듣고 들어갈 거예요. <clears throat> 여기 주차를 이쪽에 맨날 요새는 오르막길에 하는데 이쪽으로 직원들이 엄청 많이 다니거든요. 그래서 뭔가 부담스럽다. 아침에 어제 점심 때 크림커피를 샀는데 다 못 먹었어요. 거의 조금만 먹고 안 먹었거든요. 그래서 많이 남아서 오늘 아침에 아침으로 먹고 있습니다. 근데 아침에 빈속으로 커피 먹으면 저는 좀 속이 쓰리고 좀 배가 더 고파지는 경, 경우가 많아서 아침에 빵도 좀 먹고 왔어요. 빵이랑 커피랑 같이 먹고 왔습니다. 아, 드디어 금요일이라니. 저 다다음 주에 축제가 있거든요. 근데 뭔가 실감이 안 나고 준비가 잘 된 건지도 모르겠고 사실 어, 제가 축제 담당을 하고 처음으로 오프라인 축제를 지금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걱정이 좀 많이 돼요. <clears throat> 그리고 오늘은 그래도 금요일이니까 기분 좋게 출근을 했고, 그리고 점심에 약속이 있거든요. 점심 약속이 있기 때문에 즐겁게 점심을 먹을 거고, 즐겁, 즐겁게, 즐겁게 일을, 즐겁게 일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아, 이렇게 위로 이렇게 하니까 각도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은데요? 나 맨날 아, 밑으로 해가지고 얼, 투턱 되거든요. 얼굴이 막 커 보이고. 이, 이게 낫다. 이렇게 하니까 턱, 턱살이 안 보이잖아요.
그리고 저 어제 네일 매니큐어 발랐거든요. 노란 색깔. 갑자기 노란색이 땡겨서 발라봤어요. 근데 사실 여기 망했어요. 망했는데 쉽지 않네요. 매니큐어는 쉽지 않아. 저는 출근을 해볼게요. 노래가 다 끝나가니까. 근데 지금 옆에 사람들이 출근을 엄청 많이 하고 있어서 부담스러우니까 좀 다 하고. 헉! <laughs> 팀장님.
엉망인데 왜 찍어?
잘했는데 왜?
연습 중이잖아.
그래? 그럼 언제 엉망 아닌데?
주짓수 하고 나서 엠엠에이 한다니까? 아직 한 삼, 사 년 있어야 돼. 어이!
뭐라 그렇게 하는 거야?
뒷구르기 연습.
잘하네.
뒷구르기 연습 중이야.
오!
아, 이제 느낌 왔다.
오!
뒷구르기.
그 옷은 어디서 났습니까?
어? 인터넷에서 샀지.
근데 그 도,
샀는데 이 옷, 이 옷 샀는데 이 옷 수입 그 사장님이었어. 여기 수입하는 거.
신기하다.
그러니까.
유명한 곳인가 보다.
아, 어깨 구르기 잘 안 된다.
음.
연습 동작.
우리 진짜 가지가지 하는 것 같아.
연습 동작.
가, 가지가지 하는 부부다.
물지. 물지.
<laughs> 아이씨, 아깝다. 못.
다행이다.
가지가지 하는 부부. 이름 바꿀까? 가지가지 부부로. 난 다이어트 하다 말고 과자 폭식하고 있고. 표정 해줘. 뭐 대단한 거, 대단한 거 한 표정인데. 과자 왜 이렇게 맛있어?
그거 먹어.
음, 나 오늘 운동 가야 되는데.
아, 운동했네.
가지 말까.
됐어.
운동 가려고 운동복까지 갈아입고 지금 과자 먹고 있어. 다 했어?
도복 바꿔서.
도복은 또 왜 바꿔? <laughs> 도복을 왜 바꿔?
우리 저 주짓수인들은 기본이지. 도복. 도복 맛에 사는데 이 도복 맛에 하는 거야 이게.
<laughs> 아, 그래?
도복 입는 맛에.
그래서 색깔별로 있어?
<laughs>
응, 응, 그건 찍는 건 좀 그런가?
옷 벗어야 돼.
그럼 위에만 이렇게 찍고 있을게. 흰띠인가요?
에, 아직 완전 초짜 인티.
운동 가기도 귀찮고.
와. 와, 이거 어떻게?
아, 저거 어떡해?
이렇게
어, 저 사람 춤추는 것 같아. 잘한다. 끝났어.
브릿지
쉬지 말고 해야지. 또 별로 안 힘들 것 같은데.
해봐라.
음.
짠! 나뚜르 녹차 아이스크림.
어, 어, 이제 헬스 해야지.
맛있어? 아, 끝난 거야, 주짓수?
응.
빨리 끝나네?
응? 하고 있잖아 지금.
아, 그, 주짓수 끝이야?
그냥 기초 드릴, 기초 동작만 하고 있어 지금. 기초 동작 좀 어느 정도 이런 거 계속 익숙하게 나- 하고 나서 오월 중에 등록할 거야 이제.
음. 음, 기- 아, 오늘 안 갈래, 쉴래. 지쳤어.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지쳤어.
나 생일 선물로 주짓수 도복 사줘. 색깔 이쁜 게 되게 많잖아 주짓수 도복이.
어, 핑크색도 있네.
어, 이쁜 색깔이 엄청 많아. 도복에 꽂혔어.
꼬봉색은 없네. 근데 오빠 그거 다 사놓고 안 할 것 같은데.
장난 마라. 네.